중국의 출구.
자, 지난번보다 만두가 됐죠?
괌 도착! 택시 타고 지금 호텔로 이동 중입니다. 여기는 괌 공항. 아주 어두울 때 도착해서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날씨는 덥고요.
뭐했어?
왜 이렇게 청량해 보이냐?
기본적으로 날씨가 좋아 보여. 그리고 약간 분위기 자체가 약간 그렇지.
여기에 지금 정진을 곁들인. 어떻게 또 차 타자마자 비가 오냐?
바닥.
괌에서의 첫 번째 식사, Crab Daddy.
개 아빠네.
아. 과연 하와이에서 먹었던 거랑 비슷한 맛일지. 밥 먹고 나니까 날씨가 엄청 화창해졌어요. 우. 스페인 광장입니다. 여기 너무 한적해서 좋아요.
한적한데 외국인은 없고 다 한국인밖에 없어요.
사람은 많아요, 한국인들. <laughs> 베리 아사이볼이랑 망고 스무디.
내게 망고.
괌 프리미엄 아울렛에 도착했습니다.
자, 여기서는 애기 선물 사야 돼요.
되게 생각보다 넓어요. 내부 모습은 뭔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게 생겼네요. 에이비씨마트에서 산 괌 magnet. 엥? Made in China? 이상하네. 짠! 로스에서 애기 옷만 겁나게 샀습니다. 저거 다 애기 옷. <laughs> 롱혼 스테이크하우스.
맛있는데요?
약간 그 아웃백이랑 비슷하대.
아웃백.
아웃백처럼 식전빵도 나왔어요. 양파튀김이랑 닭날개 튀김을 시켰는데 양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.
자릅니다. 어떻게 자르는 거야?
근데 이것도 좀 짤 것 같아. 밥 먹고 다시 또 마이크로네시아몰이라는 곳에 왔어요. 아까 거기보다 훨씬 크고 멋있는 느낌. 애기 옷 쇼핑 투. 벌써 해가 졌습니다. 발이 지금 너무 아파서 빨리 숙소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짜잔! 오늘 오후 내내 쇼핑해서 산 애기 옷들입니다. 로스에서 이런 옷들 되게 많이 샀고, 폴로, 타미힐피거, 요거는 우리 가족 커플티로 샀고요.
좀 자제해서 사려고 했는데 예쁜 옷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쩌다 보니 이, 이만큼이나 샀어요. 진짜 많다. 오.